교회에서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섭니다. 단순히 웃어 넘기할 말씀이 아니죠. 자신만 생각하고 있는 목사가 있다면 성도들의 영혼은 죽어갑니다. 목사가 죽을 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요. 목사가 죽을 때 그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세월호 선장이 살아남았으므로 그 많은 선원들과 거기에 함께 탔던 많은 승객들은 물속에 침수당했습니다. 만약에 그 선장의 배 안에서 목숨을 다해서 구했다라면 많은 선원들과 승객들은 살아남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분을 믿는 인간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기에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죠. 여러분, 지도자가 죽을 때 공동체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입니까? 우리는 지도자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아, 나는 지도자가 아닙니다. 내가 무슨 지도자입니까? 뭐 오바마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뭐 유엔 사무총장, 그 정도는 되어야만 우리는 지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지요? 그 큰 지도자들만 생각하니까, 아, 나는 지도자가 될 수도 없고 나는 지도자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 지도자들은 많습니다. 작은 교회 안에서도요, 목사가 있고요, 장로가 있고요, 직분자들이 있지요, 교사가 있지요. 학교에 가면 학생회장이 있습니다. 엘에이시에는 엘에이 시장이 있지요. 총장도 있고요, 목사 회장도 있고요, 각 리더가 있고요, 순장이 있고요. 지도자는 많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한 가정을 이끄는 작은 선장이지요. 한 교회를 이끄는 목사입니다. 그리고 한 회사를 섬기는, 한 회사를 다니는 그런 책임 있는 직원입니다. 여러분은 학교에서는 학생회장이요, 또 교회에서는 또 학생들을 대표하는 회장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택함을 받은 성도입니다. 성도는 큰 지도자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처럼 큰 지도자가 없습니다. 성도라는 것은 대단히 큰 지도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지 않고 무리와 함께 모인 자리에서 지도자라고 일컫는 이 서기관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꾸짖고 계시지요. 이들은 세상에서 말하는 지도자라고 일컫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중에 지도자 중에서 최고의 지도자. 이 지도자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꾸짖고 계십니다. 이들은 사람들 앞에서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행함이 없었습니다. 솔선수범하지 않고요, 손가락으로 지시를 했대요. 당신은 이리 가. 당신은 이거 해야 해. 뭔가 솔선수범하지 않고요, 말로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행위는 많이 했지요. 시장에 나가면은 랍비라 선생님이라 인사받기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선생님이라고 불러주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러한 지도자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을 꾸짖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선생이라는 소리를 듣고 싶었지만은 높은 자리에만 앉기는 좋아했지만은 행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지도자는 스스로 청함을 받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세워주셔야만 되지요. 내가 스스로 목사입니까? 내가 스스로 무슨 직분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줘야 그 사람이 직분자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은 스스로 내가 선생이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십 절을 한번 볼까요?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리스도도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죠. 우리의 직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았습니까? 사회적인 감투를 가지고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서 인정해 주셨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참된 지도자는요, 그래서 섬김의 자리에 머무는 사람이지요.
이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높은 자리에 앉아서 손가락으로 지시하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 머무는 사람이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참 이 말씀을 볼 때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섬기러 왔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지요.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적으로 아주 뛰어나고 박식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해석해주고요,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또 누굴까요? 이 바리새인들은 경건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 역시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의 사명을 지키면서 그 이스라엘의 순결성을 회복하고자 이스라엘의 타락을 막고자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아주 율법학자요, 뛰어난 성경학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많은 신뢰와 존경을 받았지요. 처음에는 존경을 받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외면당했지요. 존경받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변질의 대표적인 이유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죠? 외식하는 자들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건 뭐예요? 위선자라는 이야기예요. 이중인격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는 그럴싸한데 뒤에서는 행함이 없는 위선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의 실상을 감추고요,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외식하였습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함으로써 자기의 만족과 행복 그리고 영광만을 위해서 외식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큰 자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이들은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을 향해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처럼 자기의 몸을 비워서 아주 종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역의 특징은 섬기는 사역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이 섬김이라는 단어를 알지 못하고요, 이 말씀을 옮기지 못한다면 우리는 똑같이 외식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사역, 섬김의 사역이 참된 지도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보 목사라는 책이 있지요. 바보 목사의 책을 읽어보면은 말 그대로 바보 목사입니다. 통장을 보니 돈 한 푼 없어요. 항상 바보처럼 섬길 줄만 알아요. 예수님만 생각하고 묵묵히 참여하는 그런 바보와 같은 목사입니다. 세상은 그를 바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토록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충성된 종의 마음을 가진 그런 섬김의 자리에 그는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된 일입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는 길에 어떤 사람이 항상 쓰레기를 줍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웃으며 인사를 합니다. 미국 상황이면은 이해를 합니다. 이것은 한국 상황이죠. 한국에서 모르는 사람 보고 인사를 하고 웃으면은 바보 소리를 듣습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어두울수록 골목일수록 hi라고 인사를 합니다. 서로가 해칠까봐, 상처를 줄까봐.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녁마다 산책을 하는데요. 으쓱한 그런 골목길에 갈 때는 얼굴도 형체도 알아보지 못한 사람인 것처럼 지나가는 사람은 hi라고 먼저 인사합니다. 무서우니까. 여러분, 한국에서는요, 그렇게 인사를 하면 바보라는 소리를 듣지요. 그는 매일마다 쓰레기를 줍고요, 인사를 합니다. 어린아이를 볼 때도 인사를 합니다. 저도 인사를 많이 받아보았습니다. 어느 순간 저도 그 사람이 혹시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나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알고 보니까요, 그 앞에서 섬기는 아주 충신된, 성실하시고 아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심히 목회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많은 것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섬기는 종이구나. 세상 사람들은 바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 섬김의 종이구나라는 것을 보고 많이 저도 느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섬김의 자리입니까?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의 모습처럼 섬김 받는 자리에 있는 것이 참된 지도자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참된 지도자라는 것은 가장 밑에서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것이, 그것이 바로 참된 지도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지요. 그러면서 저희들에게 섬김이 이것이다라고 보여줍니다. 여러분, 발을 한번 누구를 씻겨보셨나요? 그냥 교회에서 아 의식 행사라고 해서 수련회를 가서 우리 학생들의 발을 씻겨줄 수는 있지요. 저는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 발을 씻겨주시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았어요. 왜 아버지가 저렇게 건강하신데 어머니가 발을 씻겨주고 계실까? 참 저는 그 모습을 아주 어렸을 때 보았습니다. 그 시골에서 따뜻한 물을 데펴서 눈이 내리는 그 시간에 어머니가 뜨거운 물을 가지고 대야에 담아서 아버지의 발을 씻겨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고 나서 비로소 깨달았어요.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마음, 저는 비로소 장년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그때서 깨달았습니다. 아, 섬기는 어머니였구나 라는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예. 어떻게 우리가 더러운 발을 씻어줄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제자의 발을 씻겨주셨답니다. 제자들의 발이 얼마나 더러웠을까요? 우리처럼 깨끗하게 양말을 신고요, 깨끗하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지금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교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섬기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도 그 더러운 발을 씻기는 것이 섬김이래요. 우리는 거기까지 가지 아니할지라도 섬김이 무엇인지는 우리는 무엇인지 알 것입니다. 누가 섬기는 자입니까? 섬김을 받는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섬길 수 있는 자리에 머무는 자가 참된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란 그래서 소명의 부름에 따르는 사람이지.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분명히 모세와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이 말씀해 줍니다. 모세는 소명의 부름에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의 차이가 있다라면 모세는 소명의 부름에 따랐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를 부르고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라라고는 소명을 주셨지요. 그런데 모세는 나는 입이 둔하고 뻣뻣해서 나는 말할 수 없습니다. 어찌 나 같은 사람을 소명자라고 불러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대드렸죠. 대든 거죠, 사실. 나는 못하겠다. 말도 못하고요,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 애굽에 들어갈 수 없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말대꾸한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모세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요. 그 소명에 순종합니다. 그는 애굽에 들어가지요. 여러분, 모세는 팔십 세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 앞에 순종을 했어요. 팔십 세의 나이는 아주 힘이 없고 늙은 나이지 않습니까? 입이 둔하고 뻣뻣한 그거보다도 육신이 허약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소명을 받은 자는 이처럼요, 죽은 자 같으나 절대 죽지 않습니다. 기독교는요, 부자가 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죠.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기독교는요, 산 자와 죽은 자를 가르는 생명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죠. 맞죠? 우리가 무언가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려고 교회 다닙니까? 작년보다 매출이 더 많이 일기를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교회 다닙니까? 내가 사는 것 같지만은 정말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요. 주님께서 계시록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지요. 너가 살았다 하나 내가 보니 죽은 자라. 여러분, 내가 살았다 하나 주님께서 죽은 자라고 판명하면 죽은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 죽은 자 같은데 저 사람은 펄펄 날고 살았어. 하지만 그 사람은 산 사람이에요. 맞습니까? 우리가 때로는요, 사회적으로 볼 때 미약할 때가 있어요. 바보 목사처럼 부족할 때가 있어요. 뭔가 환경이 다른 사람보다 못나고 내가 외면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살아있던 생명체라고 하면은 그는 산자입니다. 맞죠? 내가 열심히 열심히 많은 것들을 누리고요, 하나님을 모른다라면은 하나님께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자. 그 사람은 산자였지만은 죽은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지.
우리가 세상에서 죽음은 사고나 질병으로 죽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어요. 실제적으로 죽었습니까? 우리의 육신은 살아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것은 죽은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죽은 것은 무언가 사고로 인해서 육신이 죽어버리는 것을 말하지요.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대요. 죽었다는 것은 이제 나의 모든 것들은 죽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님께 맡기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도자가 죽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요. 이것이 순교입니다. 순교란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 것이 순교지요. 맞습니다. 분명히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 것은 순교입니다. 순교라는 것은 예수님처럼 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 상에서 죽으심으로 주님께서는 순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죠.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굳이 모세와 비교하셨을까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대요. 모세는 순교의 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팔십 세가 되었을 때 힘이 없고 늙어 보일 때 가기 싫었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주심으로 기꺼이 애굽에 들어갔습니다. 죽고자 하는 각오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비유했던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모세를 높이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순교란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 것이 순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질문합니다. 순교란 누군가를 위해서 반드시 죽어야만이 순교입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것이 순교입니다. 내 육신은 살았지만은 나의 몸을 쳐서 주님의 말씀에 복종한다면 그는 순교자입니다. 옛사람을 죽이는 것, 나의 옛 모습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그 사람은 순교자입니다.
자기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순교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것 포기하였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하고 싶은 모든 취미생활을 포기하고 주님 앞에 먼저 나왔습니까? 오늘 순교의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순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죠. 꼭 죽어야만이 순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시간을 드렸습니다. 물질을 드렸습니다. 순교의 정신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던 것입니다. 모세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포기했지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실컷 쾌락을 누릴 수 있는 환경에 자랐습니다. 왕의 자리에서, 그 왕가의 자리에서 많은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풍부한 것들을 다 누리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오늘 말씀처럼 왕자의 자리를 버렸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된 지도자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하는 것들이 많아야 합니다. 그게 지도자입니다. 성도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이름입니다. 왜요? 세상과 구별된 모습 속에서 건져내 성도라고 칭했기 때문에 성도라는 이름처럼 좋은 말이 없습니다. 그럼 성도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좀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포기하며 하지 않으면서 축복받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는데 뭔가 주님의 사랑을 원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죠. 자신을 위해서 밤새도록 시간을 씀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피곤하지 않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조금 시간을 쓰는 것은 피곤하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자신을 위해서 많은 물질을 소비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물질을 소비하는 것은 무언가 낭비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자신의 것을 먼저 좀 포기하고요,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물질, 그런 육신까지라도 드릴 때 그 사람은 순종하는 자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것을 포기하지 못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한번 모습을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사람들을 보면 문을 닫는 사람이 있고 문을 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보니까 천국 문을 닫아버리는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문을 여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나의 말이 마음의 문을 닫는 말인지 아닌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의 행동이 문을 닫는 것인지 아닌지를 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너를 순교자로 세웠다. 주님께서 그런 길을 걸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이런 삶을 살아 많은 생명을 이끄는 참된 지도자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